네, 2022 시즌 모든 시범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난해보다 기간도 길었고 경기 수도 많아서 이 시범 경기가 승패 결과가 또 정규 시즌과는 상관이 없지만 그 과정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것 같았습니다. LG트윈스는 롯데자이언츠, 기아타이거즈와 함께 시범경기 1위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LG트윈스 시범경기에서 또 팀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준비가 잘 되었는지, 선수들은 누가 누가 잘했는지 한번 오늘 총결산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범경기 순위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LG, 롯데, 기아, 엘롯기가 시범경기에서 나란히 8승 3패 2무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세 팀이 공동 선두를 형성을 했고요. 이제 그 뒤로는 KT 위즈, 디펜딩 챔피언인 KT가 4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5승 3패 4무의 성적이고, KT는 성적도 성적이지만 지금 강백호 선수가 계단에서 넘어지는 바람에 3, 4개월 정도 공백이 불가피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백을 좀 잘 메우는 게 초반에 중요해 보이고, 삼성 라이온즈는 5승 5패 2무 5할 승률을 맞췄고요. 삼성 다음에는 이제 SSG 랜더스가 지난해 정규 시즌도 6위를 했는데 올해 시범 경기도 6위를 했고, 그 뒤에는 공동 7위로 NC와 한화 이 팀들이 이제 5할 근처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7위까지 형성을 했고요. 이 9위 키움은 시범 경기 기간 8연패를 당하면서 순위가 9위까지 떨어졌는데, 키움도 이제 박병호 선수의 공백을 메울 김웅빈 선수가 골절상으로 인해서 3, 4개월 공백이 불가피하다고 하는데, 이 성적보다도 이 주축 선수의 부상이 더 중요해 보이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미란다도 한 번밖에 등판을 하지 못했고, 호세 페르난데스도 한국에 늦게 왔고, 양석환도 부상으로 제대로 나오지 못하면서 시범경기 단 1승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시범경기 기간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제 타격 파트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팀 타율 2위, 득점 3위, 타점 2위, 안타는 1위였는데 적극적인 타격을 주문한 이호준 코치가 캠프 때 강조한 부분이 시범경기 때 맞아 떨어졌던 것 같고요. 쓰리볼에서도 자신있게 타격을 하고, 또 이호준 코치가 문제점으로 지적한 지난해에는 너무 앞쪽에 이 hitting point가 있었기 때문에 타자들이 공을 잘 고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타이밍이 늦어서 이 던지는 공들에 손이 안 당한 것이고, 지난해는 스트라이크 존이 좁아서 타자들이 출루율이 높아지는 현상이 있었지만 올해는 스트라이크 존이 넓어지기 때문에 이 포인트를 뒤에다 놓고 좀 더 공을 지켜본 다음에 확실한 스윙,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서 어떤 공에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겠다고 했는데 그런 주문들이 잘 맞아떨어진 것 같고요.
팀 홈런도 10개로 2위였는데 이 지분은 대부분 송찬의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송찬의 선수 6개를 기록하면서 이 홈런 선두에 올랐고, 개인 성적은 송찬의의 홈런왕 등극을 비롯해서 문보경 타율 4위, 송찬의 타점 2위, 문보경 득점 1위, 송찬의 장타율 1위, 문보경 출루율 2위. 송찬의와 문보경이 꾸준히 경기에 나서면서 좋은 기록들을 상위권에 랭크를 했고요. 송찬의, 문보경과 함께 캠프 기간 내내 이호준 코치 칭찬을 들었던 이재원 선수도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영빈 선수도 경기에 이제 막판에 일주일간 집에서 쉬면서 나오질 못했지만 홈런도 하나 기록을 하고 수비에서는 실책이 있었지만 그래도 타격에서는 역시 이호준 코치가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있는 4인방 송찬의, 이재원, 문보경, 이영빈의 활약이 빛났고, 주전급 선수들이 지난 시즌 시범 경기보다 경기에 많이 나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잠깐 몇 명의 선수들이 왔다 갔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제 라인업에 들어오고 마지막 단계에서 지난 29일 경기에서는 선수들이 대부분 풀타임을 뛰었거든요. 그만큼 몸이 준비가 됐고 타격감이 올라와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코로나19 확진이나 잔부상 등으로 인해서 홍창기나 김현수나 김민성 선수가 조금 막바지에 빠졌던 것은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고, 김민성 선수는 29일 연습 경기에서 홈런도 쳤다고 하니까 개막 엔트리에서 타격감이 올라온 선수들과 또 준비를 잘 하고 있는 선수들이 또 합류를 해서 초반부터 지난해보다는 적극적으로 점수를 많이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수 쪽을 볼게요. 투수 쪽은 지난해 좋았던 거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팀 평균 자책점 1위를 기록했고요. 영봉승은 LG가 두 번으로 최다 영봉승을 기록을 했고, 피안타, 피홈런은 10개 구단 중 가장 적게 허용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볼넷이 최다 2위를 했는데 강효종 선수가 8개의 볼넷을 허용을 하면서 이 수치가 이 45개의 볼넷에 좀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개인 성적은 임준영 선수가 3승으로 시범경기 다승왕에 올랐고요. 이정경 선수가 9연승으로만 2승을 챙기면서 다승 2위, 고우석 선수 세이브 1위, 정우영 선수 홀드 1위, 아담 플럿코가 탈삼진 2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시범경기 투수 총평을 살펴보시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지난해보다 5선발 후보들 손주영, 임준영의 내용이 굉장히 좋았고요. 체인지업을 장착하고 지난해보다 몸을 더 일찍 만든 이민호 선수가 정상적으로 로테이션을 소화하면서 지난 시즌보다 많은 안정감을 시범경기 기간에 가져갔습니다. 이대로만 이민호 선수가 정규 시즌에 활약을 해준다면 외국인 원투펀치 2명의 뒤를 이어서 국내 선발까지 갖춰지게 되는 거고요.
지난해보다 두터워진 불펜진은 지난해 필승조 그대로 가고 함덕주 선수가 수술을 마치고 합류를 했고, 또 김진성 선수도 생각보다 공이 좋고 최동환 선수나 진해 선수나 최성훈 선수까지 추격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도 컨디션이 좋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케이시 켈리가 발목 부상을 캠프 막바지에 당하면서 정규 시즌 등판이 살짝 늦어졌는데, 이를 또 대비해서 플럿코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개막전 선발로도 아마 플럿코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켈리가 좀 늦어져도 이 앞에 국내 선발들이나 플럿코가 컨디션이 괜찮기 때문에 천천히 준비를 해서 개막 다음 주에 등판을 하는 쪽으로 가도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팀 수비 쪽 보겠습니다. 이 수비 쪽은 제가 이제 중계를 계속 지켜본 결과 내야 쪽에 시프트의 성공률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시프트가 자리만 확 옮기고 맞지 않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올해 시범 경기에서 김우석 코치가 새로 시프트를 짰는데 유격수 오지환과 이루수 서건창 사이에 루이즈를 놓는다든지, 아니면 유격수 3루수는 그대로 놓고 서건창만 2루 베이스 뒤에 위치해서 안타를 빼앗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외야 시프트는 지난해 실패한 사례가 많아서 적극적으로 가져가지 않는 모습이 상당히 피드백이 된 것 같고요. 루이즈가 또 이 시프트 중심에 있어서 3루 수비에서 상당히 기대가 되고, 반면에 이제 채은성 선수는 1루 쪽으로 타구가 좀 많이 갔으면 좋겠는데 타구 갈 기회도 적었고 또 몇 안 되는 타구 중에서 에러가 나오면서 아직까지 1루 수비의 물음표지만 정규 시즌에 에러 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고 구멍이 그렇게 크지만 않으면 클러치 상황에서만 잘 해준다면 1루 수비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1루 수비가 만약에 안 될 때는 또 문보경 선수나 송찬의 선수나 이렇게 1루로 들어갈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외야는 그동안 이제 삼성의 유니폼을 입고 박해민이 또 중견수 쪽에서 좋은 수비, 어마어마한 수비 범위를 보여주면서 많은 타구들을 처리를 했는데 그 수비를 LG 유니폼 입고 본다는 게 저희들도 편안한데 투수들 입장에서는 매우 편안할 것 같고요. 또 그 옆에서 이제 이재원 선수가 많은 수비를 소화를 했는데 이 선수가 발이 빠르기 때문에 좌익수, 우익수, 중견수를 오고 가면서 또 발전하고 있는 수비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제 만세도 적게 부르고 또 이재원 선수 이제 박해민이라는 좋은 멘토가 있기 때문에 또 수비가 정규 시즌 중에 더 늘 것으로 보이고, 이외에도 이제 백업으로 나서는 선수들이 수비가 다 좋아지기도 했고 원래 좋은 선수도 있었습니다. 문보경 선수가 1루, 3루 수비를 주로 맡는데 3루 수비가 상당히 좋아졌고요. 이상호 선수는 뭐 내야 전 포지션 어디에 갖다 놔도 좋은 수비를 해주고 있고, 허도환 선수도 이제 유강남의 수비 이닝을 덜 수 있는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비력 면에서는 역시 LG가 이 수비 코치 출신 감독이다 보니까 굉장히 몇 년간 편안하게 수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탑3 한번 체크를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인 선수들이 많지만 개인적으로 눈에 띄는 3명의 선수씩만 뽑아봤습니다. 먼저 이제 시범 경기 홈런왕 송찬의 선수인데요. OPS가 무려 1.112가 됩니다. 6홈런에 10타점을 기록을 했고 시범 경기 기간 동안 최다 홈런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송찬의 선수의 이 신드롬이 대단한데 송찬의 선수는 이 1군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정도 자기가 갖고 있는 100%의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기록을 가지고 또 개막 엔트리에 들어가는 거고, 개막 당하면 무조건 잘하리라는 보장은 없고 상대팀도 이제 송찬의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들어올 테지만 시범 경기의 기세를 또 주전들이 지쳤을 때나 또 깜짝 선발 기용이 되었을 때 한번 임팩트 있는 활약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고요. 문보경 선수가 시범 경기 기간에 저는 가장 꾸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타를 기록하지 못해도 볼넷으로 한 번 이상은 꼭 출루를 기록을 했고, 연습 경기 기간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시범 경기 내내 좋은 타격을 보여주면서 3할 5푼 1, 2의 타율 OPS 0.915, 1홈런에 4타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재원 선수 시범 경기 도중에 잠깐 선수단에서 제외되기도 했지만 경기에 나올 때마다 아주 매섭고 빠른 타구를 만들어냈던 이재원 선수입니다. 9경기에서 3할 9푼 3리의 타율 OPS가 1.148이나 됩니다. 송찬의 선수보다 더 높고요. 이 선수가 1군이든 퓨처스든 타석을 소화하면서 타격 스킬이 점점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데뷔 때에 비해서 컨택트라든지 선구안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이 개선이 됐고, 또 홈런은 기록하지 못했지만 2루타를 8개나 기록했다는 점에서 개막 들어가면 또 자연스럽게 홈런은 나올 거니까 이재원 선수도 준비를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시안게임 걸려있기 때문에 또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타 외야수가 젊은 선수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재원에게는 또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수 쪽 보겠습니다. 임준영 선수가 3승 무패 11이닝 동안 11개의 탈삼진을 잡으면서 2실점, 평균 자책점 1.64로 다승왕을 기록을 했습니다. 3경기 모두 승리를 거뒀고, 나올 때마다 이제 피안타를 허용하는 모습들이 좀 아쉽긴 했지만 주자가 있을 때에도 기복 없이 최소 실점으로 이닝을 막아나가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손주영 선수는 더 좋았습니다. 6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이 제로였고요. 이제 손주영이 마지막 등판은 퓨처스 연습 경기에 나와서 했는데 마지막 등판에서 최고 구속 147을 찍으면서 퓨처스 6이닝 7탈3진 무실점으로 손주영도 이제 류지현 감독의 인터뷰에 따르면 개막 로테이션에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이 손주영 선수가 더 많은 승수를 쌓을 수 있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중간 계투 쪽에서는 최동환도 잘했고 정우영 물론 잘했고 고우석도 딱히 불안한 점이 없었는데 저는 이 선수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바로 함덕주 선수인데요. 5경기에서 9개의 탈삼진을 5이닝 동안 잡으면서 평균 자책점 0, 제로맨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구속도 많이 회복이 됐고 또 특유의 체인지업이라든지 변화구 구사가 아주 잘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올해는 이제 코로나 변수도 있고 또 아시안게임 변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 계투, 특히나 경험이 있는, 큰 경기 경험이 있는 선수들의 활약이 필요한데 함덕주 선수를 비롯해서 김진성 선수, 후반기에 돌아올 송은범 선수까지 해서 또 만약에 불펜진의 공백이 생기면 이 선수들이 더 큰 역할을 해줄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은 미디어데이가 있습니다. 오후 2시에 류지현 감독, 박해민 선수, 임찬규 선수가 참여하는 미디어데이가 시작이 되고요. 네이버 스포츠와 이 프로야구 중계방송 채널을 통해서 또 TV 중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미디어데이 때는 또 개막전 선발 투수, 우승 공약 여러 가지로 재밌는 시간이 될 거니까 여러분도 개막 전야의 분위기를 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범경기 총결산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